반갑습니다. 한일수교 60주년 기념을 맞이하여 꿈을 그리다. 여기는 의정부 예술의 전당입니다. 고미숙 회장님이 주도하에 많은 그림과 글씨가 이 전시장을 가득 메우고 있는데요. 여러분이 보시기에 어떤가요? 오늘 7시를 기점으로 해서 작품이 다 철거될 예정입니다. 여기서 또 희망의 빛 작품을 보니까 너무 감회가 새로운데요. 한 사람이 오면 작품 하나가 떼내어지고 또 명패가 옮겨 붙습니다. 다 된 밥에 숟가락 하나 얹어 놓기. 생명의 신비란 그런 것입니다. 가족이라는 이유로, 한 지붕 아래 산다는 이유로, 또 이렇게 어디선가 마주친 인연이 있다는 이유로 우리는 한 배를 탔고 또 다음 여정을 향하여 열심히 나아가고 있습니다. 예, 동행 20입니다.